악당을 지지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중립이다. 전라도는 불어터진 당, 경상도는 짐당, 그리고 노조 한 사람들이든 어쩌든 이 사람은 정의당이라고 쓴 악당, 야들을 지지하는 것, 이것이 중립이라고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지지하지 않는 것이 중립이에요. 그럼 우리는 기성정당을 찍지 않아야 돼, 실제로는. 근데 다 결국은 우리는 일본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르헨티나 따라간다 그 말이에요. 결국은 일본은 선진국 최고 대열에 가본 나라예요. 지금도 선진국이고. 아르헨티나처럼 우리나라도 그 언저리에 갔다가 망하는 지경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변화의 시작은 합리적 의심입니다. 우리가 은행 직원, 그리고 보험회사 직원들이 권유하는 상품이 본인 인센티브를 위한 것인지 고객을 위한 것인지, 보험 어떤 상품이, 상조 상품이 여러분들을 위한 것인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인지 고객을 위한 것인지 파악할 수 있어야 좋은 거래를 할 수 있다. 끝나고 나서 항상 나는 착한데 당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보험을 살 때는 보험 상품을 파악해야 되고 은행 상품을 살 때는 은행을 파악해야 되고 코인을 할 때는 코인을 파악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의심 없이 살면 매일 조금씩 알게 모르게 손해보고 그게 계속 쌓이면 연명조차 어려운 삶이 된다. 이것이 네트하는 사람 100명 중에 99명이 겪는 이야기입니다. 어리숙하게 굴면 그 게임의 호구는 본인이 된다. 항상 합리적 의심을 하는 태도가 기본이다. 우리가 조선시대의 교육이란 선비교육은 있어도 금융교육은 없어서 글자는 알아도 숫자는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둘 중 하나만 배워야 한다면 당연히 금융을 먼저 배워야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학교에선 글만 가르친다. 수학은 어려운 것, 돈 싫지만 알아도 돼. 이렇게 아름답게 살았던 시대의 연장선상에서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우고 손주를 키우는 과정에 너는 공부나 잘해 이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모 그리고 할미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학교 지금 태어나면서부터 스마트폰을 압니다. 그러면서도 스마트폰을 모릅니다. 이것이 노인 빈곤율을 절반에 이르게까지 만든 뿌리 깊은 근원이고, 국민 상당수는 마지막에 국민연금 30만 원으로 삽니다. 평생 금융 문맹으로 사는 국민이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어릴 때부터 돈을 부정하는 도그마까지 주입합니다. 그리고 부자를 부정합니다. 부자는 우리가 사장학개론의 김승호 회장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노자 도덕경을 끼고 살면서 그 노자 도덕경처럼만 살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한탕 노리지 말고 그저 성실하게만 살길 권한다. 한탕 노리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저 성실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모르면 은행에 돈만 그대로 넣는 일만 한다면 죽을 때까지는 가난하게 산다 그 말이에요. 젊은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쟁취한 이중 그런 식으로 돈을 부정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원래 정해진 걸 순순히 따르기만 하면 착취당하는 삶을 못 피한다. 그런 삶에서 벗어나려면 금융을 배워야 한다. 돈을 모르면 평생 돈의 노예로 산다. 우리가 금맹, 스맹, 아니면 폰맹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돈을 모르면 금맹이고 스마트폰을 모르면 폰맹이고 스맹이고, 그 손자병법에 보면 손자 공부할 때는 공부의 기본은 지피지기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백전불태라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김승호 회장의 이야기처럼 100번 싸워도 무식한 사람들은 백전백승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손자병법 원전에는 백전불태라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위태롭지 않게 살아가는 방법은 나를 알고 적을 아는 거예요.
돈을 알고 스마트폰을 아는 것은 기본이고 상대방을 알고 내가 잘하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아까 노자 도덕경에 거피취차라고 돼 있어요. 거피취차의 반대말은 논어에 나와 있어요. 극기복례. 극기, 나를 극복하고 복례, 예로 돌아간다. 근데 노자는 반대로 이야기해요. 거피취차, 저것을 버리고 취차, 여기 있는 것을 취하자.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것이 앞에 있는 조그만한 일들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냐? 내 앞에 있는 사람이에요. 내 앞에 있는 사람. 왜 나를 사람들은 안 좋아할까? 내 앞에 사람한테 내가 감동을 주면 내 인생이 바뀝니다. 내 인생이 바뀐다. 그래서 저기에서 이상, 저 멀리에서 찾지 말고 내 앞에서 일상에서 찾아라. 일상의 성공자가 성공자입니다. 그 가맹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맹점이다. 내 가게가 있다면 내 가게에 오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나하고 핸드폰으로 통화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지갑을 선물하고 포인트를 선물함으로써 선물을 많은 액수를 해주면 해줄수록 지갑의 가치가 커지겠죠. 나는 내가 어렵다 그러면 내가 관리방을 만들어놨다. 지갑을 깔아주고 지갑을 깔아주고 무엇을 하면 돼요? 지갑을 깔아주고 내가 온 모든 사람은 지갑을 깔아주는 거예요. 어제 그제 교육에서 장성민 대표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100명, 200명 있는 집은 이걸 깔아주기 시작하잖아요. 대기업은 100명, 200명, 300명, 500명, 1000명 오는 세븐일레븐은 적립을 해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부잣집도 해주고 있어요. 일개 삼겹살집에서 100명 온다고 50명 온다고 내가 바빠서 게 중요한 건 택시 회사에서 제일 큰 것이 우리나라의 카카오 택시입니다. 그 회사에 택시가 없다는 거죠. 디지털화 시켰어요. 식당을 하고 가맹점을 한 사람은, 내가 매장을 하고 하는 사람은 무조건 무엇을 해야 돼요? 적립을 해야 돼요. 지갑을 깔아줘야 돼요. 카카오 택시를 다 쓰는 순간 저는 박철의 대표는 저보다 나이 더 드시고 스마트폰을 못 할 줄 알았어요.
택시를 잡는데 핸드폰으로 택시를 잡더라고. 모르기는 몰라도 여기에 있는 반수는 택시를 잡는데 나가서 손을 흔들고 있어요. 나가서. <coughs> 손을 흔들어서 택시를 잡는 인간과 술 먹고 있다가 택시를 잡아서 택시 여기 앞에 내 개인 택시 불러놨어. 그리고 가서 타고 가는 인간은 달라요. 강주를 가는데 걸어가는 인간과 버스를 타는 인간과 KTX를 타는 인간은 달라요. 왜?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이 시간입니다. 시간이 무한대로 있다면 마음대로 살아도 되죠. 왜냐하면 어차피 2만 년, 200만 년 살 거니까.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결혼을 어떻게 해요? 이쁜 여자 나타나면 무조건 결혼해보는 거예요, 그냥. 왜? 그것이 인생이라 그 말이에요. 옛날에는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사랑을 하고 결혼하고 살았어요. 지금은 120살, 150살, 200살 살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합니다. 29살 넘어갈락 할 때 결혼 안 하는 딸이 있다. 그러면 큰일 난 시대를 우리는 살았어요. 40이 돼도 결혼 안 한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시대가 바뀌어간다는 거죠. 이 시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시간이다. 시간만큼 중요한 것이 돈이다. 돈은 어디에 있냐? 폰에 있다. 그리고 적립하는 데 있다. 그리고 내 직대에 2명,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는 다단계 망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나는 2명도 어려운데 2명도 어려운 일만 하기 때문이에요. 내 핸드폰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핸드폰 지갑을 못 버리게 만드는 지갑을 형성해 준다면 세상이 바뀝니다. 저희 시스템을 한 줄로 표현하면 회원제입니다. 가맹점이 아닙니다. 이 회원제의 메인 타이틀은 공동구매입니다. 이 회원의 종류가 다른 직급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회원과 가맹회원밖에 없어요. 내가 적립해주는 회원을 우리는 가맹회원이다 한다. 나는 움직이는 가맹회원이라고 생각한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체가 바뀐다면 시스템에서 이미 이 시스템은 성공해 있습니다.
가맹점이 늘어나면. 근데 가맹점에 가서 영업하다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회원이 몇 명이에요? 이 미래고에. 네, 2,000명입니다. 그러면 2,000명이 아니라 2만 명 될 때 오세요. 딱 그래요. 가맹점에 가서 가맹점 영업할 때. 회원 가입해. 그러면 가맹점이 몇 개예요? 인자 70개예요. 그러면 이 가맹점 2,000개 될 때 오세요. 그래요. 그 사람들은 다 삶의 방관자예요. 내가 가맹점이다. 이렇게 지금 시작한 사람이 돈을 버는 거예요. 왜냐하면 핸드폰과 핸드폰을 연결하는 것으로만 시작하니까. 가맹점은 핸드폰과 핸드폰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에 대한 약속입니다. 전산에서는 포인트를 실시간 3만 원 이상 되면 현금화를 바로 시킬 수 있게 해놨습니다. 지금은. 수수료는 3.3%입니다. 그리고 바로 해드립니다. 그리고 원래 법적으로 이야기하면 3.3%를 하려면 세금을 내야 되니까 무엇을 해야 가로치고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3.3%를 신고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사이트 변경 작업을 거의 99% 완료가 되어 있고, 가맹점, 내가 가맹점이다. 특히 물류를 가지고 있는 공장 사장들은 이걸 이해를 누가 여기 대구에 있는 오은주 누나가 이 시스템을 이해하면 저는 끝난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 200번 들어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렵다 그 말이에요. 이 사업이. 왜? 휴쌤에 있는 기존에 망한 가맹점 솔루션이 아니라 저는 벤치마킹을 세븐일레븐처럼 모든 부자는 적립을 한다. 나는 적립 포인트를 어디서 할란다? 미래고에서 할란다. 이런 사람들이 뭉치고 뭉치고 뭉치면 시스템이 끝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맹점 규약, 폰 번호 아닌 번호는 계정 삭제합니다. 2023년 12월 1일 이후치는 무조건 삭제합니다. 어떤 걸 허용하냐? 8자리는 허용, 010 빼놓고는 허용하겠다. 그리고 010 빼놓고 8자리는 허용하겠다. 두 번째, 010에 공짜 빼고 미국 방식으로 전 세계 방식으로 10 8자리, 10자리로 쓰는 것도 허용하겠다. 근데 그 전화번호를 번호 돌렸는데 이 번호가 누군지 모른다. 이런 코드는 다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시스템에 포인트가 있는 포인트도 없다. 다 삭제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름만 핸드폰에 내 번호에 있는 9,000개를 넣는데 못합니까? 그 사람한테 말한 적이 없는데. 중요한 건 나와 그의 이 사랑 중에 가장 잔인한 사랑이 소설 속에는 짝사랑이지만 가장 잔인한 사랑이 짝사랑입니다. One side love. 우리가 사랑은 two side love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랑이 싹 틉니다. 그래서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대화가 마케팅입니다. 그리고 회원 늘리는데 최고 마케팅이 친환경 세상 전국민 주식갖기 운동 개정 프로젝트입니다. 공짜 세상 5% 수호 청원서를 적으시면 5줄을 드립니다. 청원서를 쓰시면. 그러면 나는 청원서를 쓰게 해야 되겠다. 100명에서 1000명만. 여기 있는 사람이 1000명씩만 하면 2만 명 넘어갑니다. 이 회사는 끝납니다. 그러면 미래고에 회원가입하고 친환경 세상 누르고 청원서 써. 한 주당 100만 원 된대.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100명, 1000명씩 회원 모집하면 이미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 하나만 안 하면 선거하고 똑같죠. 공짜 세상 이것은 공동구매입니다. 회원제 메인이 뭐냐? 가맹점보다 회원이 빨리 가는 거예요. 가맹점은 내가 적립해줘야 되겠다. 적립 솔루션을 도입해야 되겠다. 그러면 회원은 자동으로 늘어나요. 내가 가맹점 하기 위해서 식당을 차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맹점이다 할 때 주식 모으기 운동, 공동구매 운동인데 공동구매의 메인 상품이 우리가 재화와 용역이라고 이야기할 때, 서비스라고 이야기할 때, 무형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친환경 세상 500억짜리 법인의 통일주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식 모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명씩만 공동구매에 참여시켜 놓으면 여기에 사이트를 보고 쇼핑몰 물건 어떻게 구매해야 돼? 이런 일반인이 들어오면 끝나는데 일반인들을 초대하는데 최고가 뭐겠어요? 공짜로 주식 얻을 수 있어. 너도 네 친구들, 제 누나가 이 친환경 세상 주식이 우리 집안에서 만든 거야. 그리고 너 여기 회원 100명만 모집해줘. 그러면 100명만 모집해줘. 그러면 500주, 10,000원이면 500만 원, 10만 원이면 5천만 원, 100만 원이면 5억을 벌 수 있어. 밑자 번져지니까 한 번만 100명만 해줘. 이런 사람 100명 만들면 10,000명 가는 거, 한 명이 10,000명 가는 거잖아요. 이것이 확산이에요. 플랫폼은 확산이 되고 나면, 카카오처럼 확산이 되고 나면 끝나는 것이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에 그 시스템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점 플랜에 여러분들이 이 회사 staking을 일단은 0.1%로 없앴습니다. 왜? 가맹점에 집중하고 이 회원 모집에 집중을 하겠다. 그래서 그 월요일 내일부터 우리가 저녁에 행사를 합니다. 공연을 하고 노래방, 세계 최고 노래방이 100평짜리에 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송내에서 있을 때 전산 프로그램이 기가 막히게 되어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시설이 어디에 되어 있냐면